바위의 신을 찾을 기회는 1년에 딱 이번 한 번뿐.
제군께서 살해당하셨다.
이 도망자의 인생이란. 아, 도망가. 도망가. 어, 뭐야?
안녕하세요.
어, 누구야? 야.
날 따라와.
저기, 근데 넌 누구야?
귀공자 타르탈리아라고 불러줘.
우인단의 집행관?
내가 이 교착 상태를 깰 수 있는 사람을 찾아줄게. 소개부터 하지. 이분은 암흑가에 몸담고 있는 왕생당의 객경 종려씨야.
아, 왜 이래?
왕생당은 장례를 관리하는 조직이야. 나와 함께 바위신을 보내드릴 의식을 준비하지 않겠나?
어떤 걸로 할지 정했나요?
역시 안 가져와.
뭐야?
뭘?
에?
뭐라 말이야. 이번에 너희들이 있어서 다행이었어. 그럼 이제 의식에 쓰일 향고를 구하러 가지.
어느 걸 고르면 돼?
세 개 전부 사겠네. 이게 바로 인생이지. 저기 돈은 좀 챙겼나?
세 번째 향고는 성숙한 여성들에게 인기가 많대. 암왕제군이 성숙한 언니인 건가?
그 다음은 척진령을 빌려와줘.
젊은이 꽃을 보러 왔나?
할머니 그만하고 척진령 빌리러 왔어요.
나이가 들어서 그래. 아, 그 낡은 물건 말이야.
할머니 저희가 좀 바쁘거든요?
그건 이 주전자 안에 있어.
헉, 주전자가 엄청 비싼 거 아니야? 호로로로로로.
벌써 찾아내다니.
다음 순서는 연을 사러 가지.
전에 예약했던 연 7개를 다 만들어 놨는데 찾아가시려고?
아산파. 잠깐만, 판할머니인가? 평할머니랑 또 얼굴 똑같은 거 아니야, 근데?
그럼 저희는 이 물건들을 가지고 먼저 가보겠습니다. 잔금은...
장금은 아, 또 빈지갑 전사 또. <laughs> 어?
잔금은 제가 내죠.
타르탈리아!
<laughs> 그냥 지나가던 길이야. 종려 씨는 여전히 계산할 때 가격도 지갑도 확인을 안 하는군.
타르탈리아 씨는 여전히 농담을 잘하는군요.
일꾼이 필요하다고? 내가 일은 잘하지. 문제 없어. 2만 모라 어때?
2만? 너무 비싼 거 아니야?
좋아, 거래하지.
아니야. 아니, 이 사람은 돈도 없으면서 무슨 거래를 한다는 거야.
어, 다 끝난 거야?
아, 남은 돈이 없어. 타르탈리아. <laughs> 남은 돈이 없어. 다 털렸어.
다음은 영생향을 구하러 불복려로 가보자. 여기 영생향이 있는가?
300만 모라입니다.
300만?
이렇게나 비싸다니. 우리 힘으론 어림도 없어. 종려 씨는 뭐 말할 것도 없겠지?
아니, 종려 이제 좀 도련님 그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뭐 그렇지가 뭐야. <laughs>